이번 LA 산불로 인해 많은 분들이 적지 않은 피해를 입으셨죠. 집이 다 타버린 분들도 계실 테고 상당 부분의 집이 타버려서 다시 그 집에 들어가 살기 힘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집이 아예 다 타버려서 집을 다시 짓기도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보험금 받은 걸로 새로운 집을 사자니 요즘 집값이 너무 올라 더 많이 내게 될 property tax, 재산세도 부담되시죠? 여기서 제가 Proposition 19을 이용해서 재산세 property tax를 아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Proposition 19 이 법안을 많은 분들이 55세 넘으신 분들만 혜택을 보는 걸로 알고 계시죠? Proposition 19이 55세 넘으신 분들이 오랫동안 가지고 계시던 집을 팔고 다른 더 비싼 집으로 이사를 가시더라도 전에 가지고 계시던 낮은 재산세를 그대로 새 집으로 가져갈 수 있게 해주는 법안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지 제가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A라는 분이 20년 전에 50만 불을 주고 4bedroom house를 샀다고 칠게요. 이젠 이 집의 가치가 1.5 million, 150만 불이 되었어요. 하지만 이 집의 재산세는 20년 전에 샀던 50만 불에 대한 가격에 base한 재산세를 내고 있는 거죠. 물론 재산세도 1년에 2% 정도씩은 오르니까 이 집이 지난 20년 동안 재산세가 올랐어도 assessed value가 약 70만 불 정도에 대한 재산세를 내고 있다는 말입니다. Assessed value 70만 불에 대한 재산세 약 8,000불 정도를 1년에 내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 A라는 분이 이 집이 오래되고 고칠 것도 많고 해서 이 집을 팔고 새로 신축한 깨끗한 집을 같은 가격 1.5 million, 1.5 million을 주고 사서 이사를 가시게 된다면 1.5 million, 150만 불에 기준한 재산세 약 1년에 18,000불의 재산세를 내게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기존에 내시던 낮은 1년에 8,000불 되는 재산세를 이 새로운 집 150만 불짜리 집에도 그대로 적용을 받게 되시는 겁니다. 이게 55세 이상 분이 쓰실 수 있는 Proposition 19이에요. 이것도 예전에는 평생 한 번밖에 못 썼는데요. 2021년부터는 세 번까지 쓸 수 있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이 법안이 본인이 55세가 넘지 않아도 자연재해 피해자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지진, 홍수, 그리고 이번에 LA 산불 같은 자연재해에도 이런 혜택을 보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45세 되시는 홍길동 씨가 알타데나에 있는 150만 불짜리 집이 이번에 Eaton Fire로 다 전소되었다고 칠게요. 다 전소되지 않고 50% 이상만 타도 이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홍길동 씨가 이 집을 15년 전에 50만 불을 주고 사셨어요. 15년 동안 살면서 집 보수공사도 많이 하고 업그레이드도 많이 해서 이제 이 집의 가치가 150만 불이 됐는데 Eaton Fire로 다 타버렸어요. 보험금을 받아 다시 집을 짓자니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애들도 다시 학교에 보내야 되고 해서 이 불탄 땅을 팔고 보험금을 받고 해서 다른 학군 괜찮은 지역에 1.5 million 150만 불짜리 집을 샀다고 가정해 볼게요. 15년 전에 50만 불짜리 집에 대한 재산세가 1년에 2%씩 올랐다고 쳐도 assessed value가 59만 불 정도에 대한 재산세 1년에 7,100불 정도 내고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홍길동 씨가 다른 동네에 1.5 million 150만 불짜리 집을 사서 가셔도 기존에 내시던 낮은 1년에 7,100불 정도의 재산세만 내게 되신다는 겁니다. 이 Proposition 19을 쓰지 않으면 새로운 재산세가 1년에 18,000불이 되니 이 Proposition 19을 쓰시면 1년에 10,000불 정도의 재산세를 절감하시는 거죠. 이번 LA 산불이 아주 비싼 동네에 집이 많이 탔죠. 말리부, Pacific Palisades 아주 비싼 동네입니다. 집의 value가 적게는 3 million에서 많게는 100 million이 넘는 집들이 수두룩한 동네예요. 예를 들어 Pacific Palisades에 30년 전에 30만 불을 주고 집을 샀다고 해볼게요. 30년 동안 재산세도 꾸준히 올라서 현재 assessed value가 40만 불이고 그거에 대한 재산세를 1년에 4,800불 정도 내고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현재 집 가치는 5 million 500만 불입니다. 5 million 가치가 되는 집의 재산세를 1년에 4,800불밖에 안 내고 있으니 얼마나 적게 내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불탄 땅을 팔고 보험금도 받고 해서 다음 집을 3 million 300만 불짜리 집을 사서 이사를 가시더라도 재산세는 기존에 내던 4,800불을 그대로 적용받게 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2년 안에 이루어져야 돼요. 화재 피해를 입어서 불이 탄 순간부터 새로운 집을 사서 이사 들어가기까지 그게 2년 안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Proposition 19 혜택이 없다면 3 million에 대한 집 재산세만 해도 1년에 3만 6천 불이에요. 그런데 이런 기존에 낮게 내던 재산세를 그대로 적용받게 될 수 있다니 얼마나 좋은 혜택이에요. 이번 산불로 집이 타서 다른 데로 집을 사서 이사를 갈까 하시는 분들 꼭 이 Proposition 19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LA는 산불이 너무 많이 나서 못 살겠다, 오렌지 카운티로 이사 가고 싶다, 아니면 샌디에고로 이사 가고 싶다 하셔도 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어디에나 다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 Proposition 19은 집을 사실 때 에스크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바로 이 폼을 작성하셔서 County Assessor Office에 제출하셔야 돼요. LA를 사시다가 오렌지 카운티로 이사를 가신다고 하면 그 새로 산 집 오렌지 카운티 Assessor Office에 제출을 하시게 됩니다. 바로 이 폼이 Claim for Transfer of Base Year Value to Replacement Primary Residence for Victims of Wildfire or other natural disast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재로 인해 집이 다 전소돼서 다른 곳으로 집을 사서 더 좋은 집을 사서 이사를 가시더라도 전에 내시던 낮은 재산세를 그대로 새 집, 더 비싼 집에도 똑같이 적용을 받게 되니 재산세 절감에 아주 좋아요. 집을 사고 팔 때 어떻게 재산세를 절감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정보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찾아드리는데 힘이 되겠습니다.